미깡 고장 잘 피어서 미깡 고장.
완전 올린 다 밤마다 있구라 요밭 그죠?
야, 진짜 미깡 고장 잘 피었네. 저기도 잘 피고.
잘도 피어.
미깡이 올리가 잘 열크라.
응, 막 고장 복원된 점 올리.
미깡 꽃 향기 맡고 싶으니 일로 완.
응, 필
저보세요, 저거 얼마나 잘 피었시냐.
고소하네.
고소내가 난. 이거 보스 미깡 고장 핀 거. 이거 올리 미깡 졸 키어야.
응, 마,
안 먹으라 어머니 먹어.
네. 아이고,
무사 어머니 집에 강 밥 안 먹지? 무사강 군거 질러면.
응, 그거 저도 먹어야지.
야, 이 미깡 고장 핀 거 없어 어머니.
이거 보라, 이거 그렇죠, 그렇죠. 안 된다.
너미아양 피었냐?
아이대, 아이대.
무사 박삭하게 피었네.
<laughs> 아, 이거 빨리 보라. 아, 이거 뭐 열몇 개 요만씩 그냥 되느냐? 이거 섞어서 줘.
속가사 될 거라.
이게 지대로 털어진다 해도
태풍 온보 놈이 싹 털어지지 않을까?
잘 털어져. 잘
아이고 좋다. 꽃은 완전 피난 향기가 너무 좋다.
향기 좋나 얘. 응, 밤마다.
향기가 너무 좋다 해.
밤마다.
보김이가 어머니 그거 밤 잘 먹으래는 멍 그거 밤 불러내 어머니 갖다 주려는 멍 전화완 아침에 강 갔다 완.
이거 하지 이거.
어머니 차에 탄 거 멍 심심하고 그거 호나 들렁 온 거 방에 집이 갖다 놔뒀수다.
지금 이제 빨 강배구제는 안 먹어. 취슬 제외.
그나 맛 좋게 잘 먹었댄 고라불곡 해서 다음에도 <laughs>
그러니까 그 무슨 약도 보내고
미신약도 보내서
영양제.
막 잘 먹었댄 고라불에
골라서.
주는 사람도 보람이 있어야지.
응.